안녕하십니까. 예절 공부꾼의 예절 한 걸음 더 들여다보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초년생 문상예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생활하다 보면 아는 분의 사망 소식을 듣고 문상을 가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문상예절에 대해 많이 알고 있습니다만 학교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이나 문상을 가봤었어도 혼자 가본 경험이 없는 분들은 조금 당황하기도 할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런 분들에게 특히 필요한 상가 문상시 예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상가 문상 갈 때의 동선을 중심으로 해서 상가에 가기 전과 상가에 도착해서 그리고 문상할 때와 문상하고 나서 각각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어떤 부분이고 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가에 가기 전에 체크할 부분입니다. 문상 갈 때 뭘 입고 가지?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일 텐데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남자는 검정색 정장에 흰 와이셔츠, 검은 넥타이가 원칙이라는 설명을 흔히 보게 됩니다. 틀린 것은 아니지만 원칙이라는 말은 좀 과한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어두운 계통의 정장 차림이면 좋겠지만 정장 차림이 아니더라도 화려하지 않은 색상의 단정한 옷차림이면 무난합니다. 여성분은 어두운 계통의 치마와 자켓이면 좋겠지만 바지를 입어도 흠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날씨가 무더운 여름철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소 정장 차림으로 생활하지 않는 것이 보통이니 문상복장도 평상복 차림이면 될 것입니다. 화면에서와 같이 반팔 와이셔츠에 검정 넥타이 차림이면 아주 양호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넥타이를 매지 않더라도 흠이 되지 않습니다. 화면의 왼쪽 그림은 몇 해 전 사회 지도층 인사인 국회 각 당 대표의 어느 상가 문상 모습인데 어두운 계통의 정장을 입으신 분은 네 분 중 한 분밖에 없죠. 오른쪽 여자분들 옷차림도 거의 평상복 수준이고요. 이렇듯 문상 갈 때 옷차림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꼭 검은 계통의 정장이 아니더라도 화려하지 않은 단정한 옷차림이면 무난합니다. 몸치장 역시 가벼운 화장이나 수수한 모양의 귀걸이 반지 정도의 착용은 괜찮습니다만 남의 시선을 끄는 진한 화장이나 화려한 장신구를 착용하거나 노출이 심한 옷차림을 하는 것은 슬픔에 잠긴 상가의 분위기와는 어울리지 않는 모습으로 예의가 아니니 삼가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문상 가는 시점입니다. 상주가 옷을 상복으로 갈아입는 것을 성복이라고 하는데 과거 우리 조상님들은 성복 전에는 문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장례 기간도 과거에 비해 짧아졌고 또 모두 바쁘게 생활하다 보니 성복 전이어도 분향소가 차려지면 문상을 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혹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결혼 날짜 잡아놓고는 나무 상갓집에 가는 게 아니라더라. 아마 한두 번씩은 들어보셨지 않을까 싶은데 우리 조상님들은 가족이 혼인 날짜를 받아 놓았거나 출산을 하였거나 제사가 있는 날에는 상가에 문상을 가지 않았습니다. 혼인이나 출산은 양의 기운이 깃든 집안의 큰 경사인데 상가는 시신이 안치된 곳으로 어두운 기운, 즉 음의 기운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상가에 가면 음의 기운이 양의 기운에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하여 문상을 가지 않았는데 지금도 그런 경향은 상당히 폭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혼이나 출산 그리고 제사 때 상가에 문상하는 문제는 문화적 관념을 어떻게 받아들일지의 문제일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보다는 스스로 판단해서 적정하게 대처하면 되리라고 봅니다. 이어서 상가에 도착하면입니다. 장례식장에 도착하면 먼저 부의봉투를 준비해야겠죠. 간혹 부조봉투라고도 하는데 아는 사람의 큰일에 돈이나 물건으로 도움을 주는 것을 부조라고 합니다. 결혼식 때 축의금도 부조고 상가에서 부의금도 부조인 것입니다. 즉 부조봉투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상황에 맞는 표현이 따로 있으니 상가에서는 부의봉투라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부의봉투는 상가로 출발하기 전에 준비해도 되겠지만 요즘은 어느 장례식장이나 입구에 부의봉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봉투에는 앞면에 부의라는 글씨가 한문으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에 본인 이름을 쓰는데 혹 같은 이름의 문상객이 있을 수 있으니 이름 오른쪽 약간 위에 본인 식별이 가능하도록 회사나 사는 지역 같은 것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봉투를 미리 준비해서 갈 때는 봉투 앞면에 부의라는 어려운 한문 글씨 대신 한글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렇게 쓰는 것도 아주 현실적인 좋은 방법입니다. 간혹 봉투 앞면에는 아무것도 쓰지 않고 뒷면에 이름만 쓰는 분도 있는데 이는 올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봉투에는 돈을 얼마를 넣어야지? 무엇보다 상주와의 친분 정도 그리고 본인의 주머니 사정이 고려되어야 하겠죠. 김영란법에서는 경조사비 상한액을 10만 원으로 정해놓았는데 친소관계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사회초년생이라면 3만 원이나 5만 원이 적당해 보입니다.
다음은 제일 중요한 빈소 문상할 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낱말의 의미에 대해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흔히 상가에 가는 것을 문상 간다고 하기도 하고 조문 간다고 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지인이 돌아가셨습니다. 고인의 유가족인 상주와는 친분이 없고 단지 돌아가신 분과 인연으로 고인을 애도하기 위해 상가에 가면 이를 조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직장 동료나 사회 친구의 부모님이 세상을 떠나 상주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해 상가에 가면 이를 문상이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집안 어른이 돌아가셔서 상가에 가는 것은 고인의 죽음을 애도하고 아울러 상주의 슬픔을 위로하기 위함이겠죠. 이렇듯이 조상과 문상의 의미가 합해진 것을 조문이라고 합니다. 문상이든 조문이든 어떤 말을 써도 틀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만 각 낱말이 지닌 의미에 대해서는 상식적으로 알아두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문상하는 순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료에는 전체 흐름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그려져 있는데 순서를 보면 먼저 조경록에 서명을 하고 영정 앞으로 나아가 분향이나 헌화를 한 다음 절을 하거나 묵례를 합니다. 그리고 상주와 절을 하고 물러나 호상소에 부의봉투를 전달합니다. 그럼 절차 하나하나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상가에 가면 먼저 입구에서 외투는 벗어서 들고 흔히 접수하는 곳이라고 말하는 호상소에서 조경록에 자기 이름을 씁니다. 이름은 위에서 아래로 쓰는데 노트에 쓰는 글씨처럼 조그맣게 쓰지 말고 조경록 한 면 길이의 2분의 1 정도 차지하도록 크게 씁니다. 간혹 조경록에 이름을 쓴 다음 부의봉투를 전달하기도 하는데 부의봉투는 문상을 하고 빈소에서 나오면서 전달하는 것이 올바른 예의입니다. 이어 제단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꿇고 앉아 분향을 합니다. 향로 옆에 놓여있는 향을 하나만 오른손에 잡고 왼손을 받쳐 촛불에 불을 붙입니다. 향에 불이 붙으면 향로에 꽂을 때는 불꽃이 있는 채로 꽂지 말고 불꽃을 끄고 꽂아야 하는데 불을 끌 때는 입으로 불어서 끄지 않고 손을 좌우로 흔들어 끄는 것이 예의입니다. 그리고 영전에 두 번 절을 합니다. 다음은 헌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즘은 빈소에서 분향 대신 흰 국화로 헌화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빈소 입구나 제단 앞에 국화가 준비되어 있으면 국화를 영전에 올리고 묵례를 합니다.
헌화할 때 꽃송이의 방향은 오른쪽 그림에서와 같이 꽃송이가 영정을 향하도록 놓습니다. 간혹 줄기가 영정을 향하도록 놓아야 한다는 주장도 있는데 국가의전, 즉 정부가 주관하는 장례식에서도 꽃송이가 제단을 향해 놓도록 정하고 있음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헌화를 하려고 보니 이미 앞사람이 놓아둔 국화가 있다. 이럴 때는 꽃송이 방향에 대한 본인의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이미 놓여져 있는 것과 방향이 일치하도록 헌화하는 것이 올바른 예의입니다. 그리고 간혹 헌화도 하고 분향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올바른 예의가 아니니 헌화든 분향이든 한 가지만 행하여야 합니다. 합동장례식장이나 유명인사의 상가, 그리고 기독교나 천주교 장례의식에서는 분향이나 절은 하지 않고 제단에 헌화를 한 다음 한두 발자국 물러나 묵례를 하기도 하니 문상시에는 빈소의 분위기를 봐가면서 대처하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절입니다. 혹 공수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두 손을 겹치게 잡는 것을 공수라고 하는데 평상시에는 남자는 왼손이 위로 가게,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 가게 잡습니다만 상가에서는 그 반대로 잡습니다. 즉 그림에서와 같이 남자는 오른손이 위로 가도록, 그리고 여자는 왼손이 위로 가도록 잡습니다. 저런 공수를 한 상태에서 하는데 남녀 구분 없이 두 번 절을 합니다. 다음은 여자절에 대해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여자는 그림에서와 같이 평절을 합니다. 평절은 무릎을 꿇고 앉거나 또는 가지런히 옆으로 하여 앉아 손바닥을 양 무릎과 가지런히 바닥에 대고 윗몸을 45도 정도 굽혀 하는 절입니다. 그런데 가운데 그림을 한번 보시죠. 요즘 흔히 보는 모습이죠. 안타깝게도 남자가 절하는 것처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 전통 배례법에는 없는 절입니다. 올바른 절의 모습이 아니니 고쳐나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고인이 친척이면 두 손을 올려 이마에 닿게 해서 하는 숙배, 즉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큰 절을 해야 합니다. 영전에 절이나 묵례로 애도를 표한 다음에는 고개를 약간 숙이며 뒷걸음으로 한두 걸음 물러나 남자 상주 쪽을 향해 상주와 맞절로 한번 절을 합니다. 그런데 사회적 신분이 있는 여자 상주를 위로하기 위해 문상을 갔는데 잘 알지도 못하는 남자 상주와 절을 하라고 하면 뭔가 좀 어색하실 텐데 이 부분은 예절 한 걸음 더 들여다보기 상가 예절편에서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주와 인사할 때 유의할 점은 두 손으로 상주의 손을 잡고 위로의 말은 할 수는 있겠으나 상주와 악수를 하는 것은 예의가 아닙니다. 다음은 문상을 한 다음에는입니다. 문상 후에는 접객실로 이동하여 테이블에 차려진 식사나 음료를 드십니다. 물론 식사 생각이 없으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접객실에서 유의할 점은 아는 사람들끼리 술잔을 부딪히며 건배를 하거나 크게 웃고 떠드는 것은 결례입니다. 그리고 상가에 머무는 시간은 20, 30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10여 년 전만 해도 밤을 새워주는 것이 상주에 대한 도리이고 의리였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음식이나 음료를 드시고 잠시 앉아있다 일어나는 것이 보통입니다. 지금까지 사회초년생 상가 문상예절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예절 공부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